여기 다 보이게 찍어야지.
누나 왔어요. 늦어서 죄송해요.
좋았습니다.
일단
제가 예약해놨어요. 누나를 위해서.
아, 좋아.
<laughs>
돈은 제가 내겠습니다.
하이. 어, 야, 너 왔네?
아, 네, 돈은 제가 내겠습니다.
야, 이거 이거 내가 빌렸어.
아, 진짜요?
아니, 이거 나 뭐 애들이랑 간다고 하니까 아빠가 지어줬어.
근데 살짝 작네요. 뭐 우리 세 명밖에 안, 안 있을 건가?
세 명밖에 없으니까 아빠가 조그맣게 지어준다고 하더라고. 이거 지어줬으니까 우리 쓰면 파괴될 거야, 이거 이제.
그래도 귀엽네요.
어, 그니까. 우리밖에 없었는데 쓸데없이 넓으면 좀 이상하잖아.
그렇죠 뭐.
내가 아빠 보고 조그맣게 지어달라고 했어. 야, 여기 우리 방인데.
응, 여기. 누나! 누나! 왜 거기서 봐요? 일 오세요.
왜?
올라오세요.
여기 아주 좋은 방이 있습니다.
누나, 눈, 이쪽은 누나 방이에요. 이거 누나를 위한 방이에요.
어, 어, 아빠가 내가 세 명이라 했더니 아빠가 이렇게 지어줬나 봐.
아, 밑에도 방이 있습니다.
아, 야, 그래도 누나는 이런 곳에서 살아야 돼.
나는 너네 방 먼저 볼게.
네.
전 여기서 살았습니다.
네. 그래. 근데 여기 뭐가 있던데?
난 그럼 전 여기서 잘게요.
어. 어머. 음, 방이 좀 너무 좁지 않니?
그러게요, 좁네요. 아!
너무 좁아? 나랑 바꿀래?
아니요, 아니요. 누나가 거기서 있어야죠.
그래, 고마워.
야, 너 나랑 바꿔. 나 저기 파여 있어. 짜증나.
네, 요, 네, 여기가 가장
알았어, 미안해.
어, 그러면 있잖아. 여기 워터파크 수영장이거든?
네.
아빠, 워터파크도 지어달라 했거든.
예.
이게 조그만 콩딱지만한 수영장인데, 음, 여기 점프도 있고, 뭐,
재밌겠네요.
뭐, 재밌는 거 되게 많아. 여기 막 미로 같은 것도 있고, 하, 어, 뭐, 롤러코스터도 있고, 여기 워터파크 이런 것도 있으니까,
미로입니다.
네.
우리 일단 수영복 갈아입고 오자.
아, 수영복이라.
안 갖고 왔어?
아니,
왜?
이런 걸 좀 몰라서 안 가져왔는데.
이, 그러면,
네, 괜찮습니다. 제가, 제가, 어, 성격에 따라 가져왔습니다.
어, 여러 개 가져왔구나.
아, 네.
그러면 네가 가져가면 되겠다.
세 개 가져왔습니다.
일단 갈아입고 오자. 방에 가서.
네.
야, 방에 들어가. 방으로 와.
네.
자, 방에 가서 갈아입자.
풀장 귀엽네요.
음, 그니까. 좀 갈아입고, 음, 말해.
네, 옷이요, 여기요.
네. 고마워.
야, 잠깐만.
이거, 아, 방에 못 들어가겠어.
여기, 여기 옷이요?
그러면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